몇 차례 점검을 받았던 차입니다. 2월 24일 아침 9시경 코난 고속도로입니다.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어머님은 59년생이세요. 우리 나이로 6 3시죠 운전 경력 20년 되셨습니다. 한 달에 한500 내지 700 k m 정도 운행하신답니다. 불박은 빌트인 순정이에요. 빌트인은 오디오가 없어요. 아, 오디오가 없는 게 많이 좀 안타까워요. 지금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곳은 제한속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커브길 살짝 커브길인데요 네 살짝 커브길에서 어차가이 한번 시청 왜 그랬어요 한번 시청했습니다 어 그래서 브레이크 잡으려고 하는데 브레이크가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안 잡히더래요 브레이크가 쑥 들어가더래요 스펀지 받듯이 쑥 들어가더래요 어 그러면서 덜렁거리더래요 어 이제 저밑서 이제 감속이 안되네 어 브레이크도 안되네 안 안음 계속 달려갑니다 어불 박차 속도가 점점 더 빨라져요 빨라지면서 이야+ 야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 어머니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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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쭈삐 쭈삐 서고어 차가 안서 차가 안서 브레이크 안 잡혀 안 잡혀 안 잡혀 안 잡혀 어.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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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잡아야 되는데 브레이크는 안 잡히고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 또 내리막까지 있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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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저 앞에 또1 차로 차, 내가 2 차로 비킵니다, 2 차로 비끼고, 어, 아이고, 좀 괜찮으려나, 괜찮으려나. 어, 근데 브레이크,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다른 차도 들더 빠른데, 요, 요, 요 사이로 쇽 지나갔고요. 아이고, 아이고, 차들이 없어야 되는데 차세울 땐 없나? 차세울 때 마땅치 않습니다. 저 앞에 가는 차도 훨씬 더 빠르죠. 불박 속도가 점점 빠릅니다. 불박 차 속도 상당히 빠른데요. 다른 차들도 백고단 도 빨리 갈 있고 다른 어디로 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가냐고? 요사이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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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이여아 여기, 여기, 여기. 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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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이고고 더, 이고 아이고, 아이아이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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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다조이아 아이고, 다이고아이뭐아다고다이고 아이고, 아이아 아이고, 아이이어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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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이고, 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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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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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바퀴가 빠지면서 차가 멈췄습니다. 어머님은 오늘이 내 죽는 날이다. 진짜 돌아가시는 줄 알았대요. 아까 1차례 중앙부대 쪽 피해갈 때요. 그때는 그 차가 얼른 옆으로 좀 비켜줬대요. 그래서 그차랑 사이드 미러랑 비쳤대요. 그차 차체는 부딪히지 않았고요. 그때, 중앙부리에 부딪혔나요? 거기 한번 보시죠. 자, 저 앞에서 차 속도 상당히 빠릅니다. 시속 얼마나 될까요? 시속 120, 130, 150, 어느 쪽에 해당될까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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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아, 쳤죠? 예. 한번 부딪혔습니다. 그럼 부딪히면 충격 이벤트가 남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서는 쿵쿵쿵쿵쿵쿵. 바퀴 안 빠졌으면 차가 또 다시 튕겨지면서 바퀴가 빠졌히 망정이지. 다시 이쪽 튕겨졌으면 어떻게 될뻔 했습니까? 진짜 큰일 날뻔 했습니다. 이번 사고에 대해서 자동차에서는 자동차 회사는 자동차는 정상이다. 처음부터 끝까지 가속페달을 있는 힘껏 밟았고, 브레이크는 안 밟았다. 그런데 저 긴박한 상황에서 미친 듯이 가속페달을 받는 게 말이 되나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가 쑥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저 상황에서 그것도 잠깐도 아니고요. 뭐한 몇십 메타? 그 정도라면 실수할 수 있겠지만, 그런데 저기서 악셀레이터하고 브레이크하고 그걸 구분 못할까요? 저 오랜 기간 동안을? 그러면서 너 대신 피하려고 노력을 하셨는데요. 자동차는 아니야 자동차는 아무 문제 없어 운전 미숙이야 그러면서 EDR 자료를 보내왔습니다 EDR 자료 달라고 그럼 줘야 돼요 그건 권리입니다 네안 주면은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처벌됩니다 여기 이벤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 이벤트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속도가 계속 유지돼요 이 이벤트는 충격 되기 5초 전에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같은데요 보시죠 자 자동차 속도가 계속해서 122, 131, 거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스로틀 밸브는 84, 마지막에 43이에요. 가속페달은 처음부터 끝까지 99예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안 밟았잖아. 브레이크 안 밟고. 계속해서 가속 페달 있는 힘을 내서 밟았잖아. 스로틀 밸브는 다 열리진 않았네. 여기 잠깐 또 떨어졌다가 속도는 101에서 1 3 1 그런데 경찰에서는 어, 130더 되는데 우리가 볼 때는 한150 되는 것 같은데. 속도가 얼만지는 마 따져보면 돼요. 거기서 일정한 거리에서 일정 거리까지 하는데 몇몇터인고몇초 걸렸다. 그것은 쉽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 분석을 해도 되고요. 아니, 본인이 하실 수도 있어요. 본인이 일정한 거리에서 일정한 거리 차선 몇개 지나는지 근데너 차가 너무 빨리 지나니까 그거 판단하기 힘든데요. 만약에 속도가 131보다 더 높았다, 150이다. 그랬으면 이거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EDR의 분석이 이 분석 속도하고 실제 속도가 다르면 EDR, 자료 믿을 수 없다는 판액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처음에... 그 중앙부리대 부딪혔을때 과정 같아요. 가속 페달을 99% 밟았으면 다른 때는 스로틀 밸브가 100% 열린다고 나오는 걸몇번본 적이 있었는데요. 네 여기서는 페달은 99 스로틀 밸브는 84 정도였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벤트인데요. 자 역시 브레이크 한 번도 안밟고 계속해서 미친 듯이 가속 페달만 99% 밟았네. 그러다가 스로틀 밸브가 84로 쭉 가다가 마지막에 멈추는 거 2. 여기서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자동 속도는 131까지 올라갔다가 마지막에는 43으로 내려가면서 부딪힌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사고 미친 듯이 가속 페달을 밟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은이 대할 자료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모릅니다. 어머님이 이 상황에서 긴급한 상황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저게 뭐 레이싱을 즐기는 것도 아니고요. 진짜 나 오늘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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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마지막까지 사고를 피해 보려고 저렇게 노력을 했는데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구분 못하고 그리고 저렇게 질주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불박사 속도는 과연 몇 킬로 될까요? 계속해서 아니 계속 노력을 하잖아요. 그냥 붕~! 가서 부딪친 게 아니라 한참 동안 달립니다. 한3키로 이상을 다3키로더 되지 않나요? 네 시간이 아 급발진 아 급발진이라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급발진 의심 사례입니다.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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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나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그렇게 그러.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초론 쉼터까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차가 미쳤거나 사람이 미쳤거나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에서는 급발진 사례가 인정된 사례가 아직까지는 얼마 전에 BMW에 대해서 항소심에서 급발진 인정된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부사건 지금 대법원에 가 있어요. 국산 자동차에 대해서는 아직 급발진 인정된 사례는 한 건도 없습니다. 이번 사고가 급발진 그 사례인지 운전자의 미숙인지 우리로서는 알수 없습니다. 오직 신만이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이 내 죽는 날이구나 하면서 공포감에서 그 트라우마가 오래 갑니다. 어쩌면 정신과 심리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다 운전자 실수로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 문제 있던 네가 증명해. 어떻게 증명해야 될까요? 방법은 EDR이 잘못이라는 걸 찾아내야 됩니다. 가속페달 99% 계속 밟았는데 속도가. 120, 130인데 그런데 스로틀 밸브는 84%밖에 안 열렸다. 아, 그게 과연 합리적일까? 그리고 불박차 속도가 과연 120, 130밖에 안 될까? 만일 속도가 150 이상이었다 그러면 가설이 틀렸지 않느냐? 급발진 의심 사례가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운전자 실수인데 급발진을 주장하는 사례들도 있겠죠. 그러나 이 운전자는 차를 세우려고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말을 듣지 않았다면 이런 사고를 막도록 노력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브레이크 안 밟았어, 브레이크 오프야 그러지 말고 사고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불박차는 자차 보험에 가입돼 있대요. 그러나 자차 보험 처리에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도 불안해서 자동차 못하실것 같아요. 어머니께서 빨리 트라우마를 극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 시간대 지나가시다가 불박차 진행을 보신 분들. 혹시 목격하신 분들 계시면 브레이크 등이 들어왔다라든가 또는 차량이 이상 상태라든가 이런 점에 대해서 제보해 주신다면 불박차 운전자분 그리고 그 가족분들께 커다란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오디오가 없는 게참 아쉬워요. 빌트인, 차 나올 때 달려 나오는 그 블랙박스는 오디오 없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오디오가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동차 나올 때 블랙박스가 있지만 옆에 별도로 오디오가 되는 블랙박스도 달면 어떨까요? 한편 이와 같은 상황에서 난 분명히 브레이크 밟았단 말이에요. 브레이크 밟았어요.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브레이크 페달 쪽을 비추는 그런 블랙박스를 설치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는데요. 한 5만원에서 또 설치비까지 하면 한 10만원, 15만원 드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거 참 쉽지 않죠. 밑에 뭐가 있으면 거추장스럽잖아요. 급발진인지 아닌지는 알수 없지만. 그러나 또 다른 유사한 사고를 막기 위해서 자동차 제조사 측 그리고 학계 그리고 정비 분야의 고수분들 함께 모여서 고민해 보십시다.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사고의 당사자가 될수 있기 때문입니다.